근데 나는 스트레스를 안 받고 재밌는데요, 게임이? 안 와. 이런 게임에서 어떻게 스트레스를 받아. 너무 재밌는데.
A few moments later.
아, 개빡쳐. 개화나. 개스트레스 받아. Getting Over Goombas. 항아리 마리오 게임입니다. 친숙한 그래픽에 속지 마십시오. 이 게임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제가 또 어려운 게임 전문이라 쉽게 깰 것 같은데? 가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걸쳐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 이게 제일 중요하네. 보니까. 천천히 가면 안 돼. 이렇게 빠르게 돌리면서 이렇게 걸쳐주는 거를 오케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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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방에 한 방에. <laughs> 아. 뭐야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오케이. 여기서 일단 버섯부터 죽여. 어디가? <laughs> 어디가? <laughs> 버섯 죽이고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오케이. 돌려주면서 살짝. 아니, 다시 해볼게요. <laughs> 왜 안 움직여, 씨. 밑으로, 잠깐만. 밑으로 위로 밑으로 위로 밑으로 위로 해서 살짝 살짝 살짝. 여기서 한 방에 가야 돼요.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오케이. 아, 여기까지 좋아요. 오케이. 아, 아, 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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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안 돼.
슉, 슉, 슉. 아, 밑에를 좀 빠르게 돌려줘야 되네. 위에는 느리게, 밑에를 빠르게. 아, 제발. 넘어가 주면서. 아, 이거 왜 죽는데? 이거 죽는 판정 아니잖아. 아! 오, 뒤로 돌려야 돼 이거. 어, 잠깐만, 뒤로 돌리면 안 돼. 걸쳐주고. 자, 하나, 둘, 셋. 어! 아, 여기가 제일 중요해. 아, 씨. 아, 아. <laughs> 개빡치네. 아, 여기가 제일 위험해. 아, 제발. 오. 제발. 진짜, 씨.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살짝 가줘야 돼. 살짝 가지고 살짝. 그래서 무조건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느낌상. 어? 지금 가야 돼. 어디 가? 제발. 어디 가? 지금 가야 돼. 별일 때 가야 돼. 별일 때. 제발. 아, 별 꺼졌어요? 어어어어. 여기까지 왔는데 죽으면 치. 아, 오. 아, 뜨, 비켜. 오는 걸 일단 버섯부터 죽이자. 아, 제발. 제발 번. 오, 아! 오케이. 아, 제발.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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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쳐. 아! <laughs> 제발. 걸쳐주고 살짝 밀어야 돼 이거를. 한 방에. 한 방에. 어? 자, 망치 빼면 뒤지는 거 아니야? 아!
집, 어이! 아, 굉장히 집중하고 있거든요? 이런 인디게임에, 응? 아, 아, 쉣. 잘하면 죽는다, 여기. 조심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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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게임 왜 한다고 했지? <laughs> 진짜. 후, 아, 살짝 풀어주고 점프 걸쳐주고 점프. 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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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킬 해주면서 후아. 이 거북이를 조심해야 돼. 점프. 거북이 피해. 거북이 피해. 빨리 가야 돼. 거북이 온다. 거북이 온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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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거북이 온다. 원래 슈퍼마리오에서는 대왕 상태에서 안 죽지 않나? 다 부시고 다니지 않나? 여기선 죽네요. 별 상태에서도 죽나? 별도 이제 안 죽는데? 아마도? 별 상태에서 무적일 텐데 여기선 또 죽겠지? 어휴. 살짝. 그래서 살짝. 이게 별이었잖아. 아, 이거구나. 별까지 먹었어. 아! 뭐 어디까지 있는 거야? 나 반 이상 깬 줄 알았어. 이 망치가 제발 제발 이 망치 도는 거를 조심해야 돼요. 저거 안 먹어도 돼. 필요 없어. 이거 봐. 아, 커지면 더 오히려 안 좋아. 이 망치가 안 돌아가잖아. 조졌다 이거. 라라라라. 이게 뭐야? 후. <laughs> 씨. 여기서 이렇게 이 별은 무조건 먹어야 돼. 별 먹고 한 방에 한 방에. 아, 내 애초에 마리오가 항아리에 왜 탔는데 깰 수 있나 이거? 내가 볼 때 못 깰 것 같아. 진짜 개오래 걸릴 것 같은데.
아, 개빡쳐. 개화나. 개스트레스 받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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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버텨. 뒤로 갈 때까지 버텨. 오케이. 여기서 죽이고, 오케이. 먹고 한 방에, 한 방에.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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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천천히 해보자. 천천히. 걸쳐야 돼. 한 방에 가고 기다렸다가 뒤로 살짝 가자. 이거 애매할 땐 뒤로 가자. 아, 이거 너무 애매한데? 아, 진짜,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아, 저거 먹어야 되는데? 멈췄어. 다행이다. 지금. 쉣. 진짜 너무 어려워요. 일단 안전하게 쟤를 죽이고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오케이. 최고 기록 왔어요? 이게 왜 바로바로 안 올라가지냐?
됐다. 설마 뭐가 더 있어? 뭐가 더 있는 거야? 살짝만 앞으로 가보자. 아, 제발 떨어지지 마. <laughs> 진짜 개빡치네, 씨. <laughs> 진짜 다 깬 것 같은데. 아, 개열받네. 진짜 다 깬 것 같은데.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laughs> 진짜 씨. 개빡치네 진짜. 아, 말이 되냐고 이게. 응? 거인이 거북이한테 죽는 게 말이 돼? 원래 거인으로 바뀌면 죽을 수가 없어요. 거의 거북이한테. 깰 수 있을까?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뭐야? 뭐야 이게? <laughs> 진짜 별의 별거로 다 죽는다. 아, 여기 떨어지면 최악인데? 이거 봐. 여긴 망치가 걸려가지고. 이런. 제발 거북이가 온다. 빨리 가, 빨리 가. 제발 일단 버섯 이렇게 죽이고 살짝 여기서 직진. 살짝 망치 유지시키고. 오케이. 아, 완벽해. 여기까지 완벽했어. 여기서 왼쪽 가서 치고 올라가서 한 방에. 오케이. 올라가서 이걸 망치로 죽여야 돼. 오케이. 여기까지 너무 괜찮았어요. 여기에 걸쳐야 돼, 무조건. 여기 걸쳐서 저 물음표 위로 올라가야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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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망치 유지. 망치 유지. 기다려. 거북이 갈 때까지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후, 하, 아, 죽여주면서. 자, 최고 기록까지 왔어요, 다시. 그래서 살살 쳐주면서 앞으로 가는 것, 살살 앞으로 쳐주면서 앞으로 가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맞지? 오케이. 살살. 아, 왜 안 들려? 망치가 들려야죠. 오케이. 걸어주고 점프해서 올라가주고.
여기서도 천천히 이렇게. 아우 쉣, 뒤질 뻔했어요. 올라가지고 망치 유지 잘해야 되겠다. 여기 망치 유지를 잘해야 돼 여긴. 오케이. 아, 간 떨려. 여기서 살짝 쿵. 거의 나왔어, 거의 나왔어. 설마 깬 거야? 여기야? 와, 나 미쳤다. 깼어요. 드디어 진짜.